자, 그 다음 봅시다. Delivering books on the back of yaks. 그러면은 deliver 배달하다인데 동명사죠? 그럼 배달하는 것이네요. Books니까 책들을 on the back 등 위에다가 뭐에 yak들에. 자, yak가 뭐죠? 소 중에 하나죠? 자, 큰 소 종류입니다. 그럼 본문 봅시다. Few individuals choose to walk away at the height of their career to dedicate their life to a social cause. 그러면 few라는 건 거의 뭐뭐 않다죠. 거의 뭐뭐 않다니까 부정어를 말해주니까 거의 개인들은 선택하지 않습니다. To walk away 뭐 하는 것을, 걸어 나가는 것을. At the height니까 높이 또는 어디에서, 정점에서. 뭐의 정점이죠? 그들의 경력의, 직업에. To dedicate니까 뭐하기 위하여라고 되겠네요. 그럼 dedicate는 헌신하다니까 그들의 삶을 헌신하기 위해서. To a social cause니까 사회적 이유들 때문에 또는 사회적 일에. However, 그러나 at age 35, 35살의 나이에 John Wood did just that. 자, 존 우드는요, 단지 그렇게 했습니다. He quit his position. 그는요, 그의 위치를, 포지션을 그만두었습니다. As a director. 디렉터는 무슨 감독이란 뜻도 있고요. 자, 어떤 회사의 이사라는 직위를 우린 디렉터라고 하죠. 자, 그래서 as a director of business development라고 그랬으니까 사업 개발의 이사로서의 그의 위치를 그만두었습니다. At a world's leading software company니까 세계에서 lead를 하는 으뜸이 되는 자, 소프트 회사에서 뭐하기 위해서? In order to help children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In the world's poorest places라고 했으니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장소들 속에 있는 뭐를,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죠. The following 따라오는 것은 한마디로 다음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Is his story 그의 이야기입니다. In his own words. 자, word s가 붙으면은 뭐야? 단어들이 아니라 말이죠. 그럼 그 자신의 말로 된 그의 이야기입니다. 하고 나왔습니다. 자, 다음 봅시다. 자, 그럼 그 사람의 말로 뭐라고 나왔냐? I took a vacation. 나는 휴가를 갔습니다. 네팔로 1998년에 7 years after I started니까 내가 시작한 이후로 7년. 그러면 7년 후네요. 자, my career라고 했으니까 나의 직업을 시작한 지 7년 후에 어디에서? At a software company. 그럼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This was mainly just to escape. 이것은 단지 주로 단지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이것 equal 이거니까 뭐가 된다? 아, 이거는 뭐로 쓰였다는 거 알 수 있겠죠. 뭐로부터 도망가요? Stressful 24/7 business lifestyle. 그러면은 자, 24시간 그 다음에 주 7일짜리 비즈니스 사업의 라이프스타일로 라이프 스타일에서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I trekked. Trek이란 말은 뭐야? 우리는 그냥 트레킹 하다라고 하죠. 나는 걸었습니다. For 18 days, 18일 동안을 through areas. 그러면 지역들을 가로질러서. 어떤 지역이야? 자, that had니까 had no까지 봅시다. 가지고 있지 않았던이죠. 그 다음에 가지고 있지 않았던 not과 뭘로 any로 해석하면 어떤 paved 포장되어진 도로들도, 어떤 자동차들도, 그리고 어떤 전화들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지역들을 통과해서. One day, 어느 날 I visited a school. 나는 방문했습니다. 한 학교를. 뭐하기 위해서? 보기, 이것도 위하여 부사적용법이 되겠죠. The real Nepal, 그 진짜 네팔을 보기 위해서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I was depressed. Depressed는 낙담시키다야. ed가 붙어 있으니까 뭐야? 나는 낙담되어졌습니다. By what I saw there. 내가 보았던 것에 의해서. 아, 뭐뭐하는 것. 관계대명사 what이구나. 거기에서 almost 70 children, 거의 7명의 아이들이 was crammed. 그럼 cram은 쑤셔 넣다란 뜻이니까 ed가 붙었어. 그럼 이것도 쑤셔 넣어졌습니다. Into small dirty classroom. 그러면 작은 작은 더러운 교실 안으로가 되겠죠. Into까지. Without desks or chairs. 뭐와 뭐 없이, 책상들 또는 의자들 없이. 자, worse 하고 나왔으니까 더 최악으로 there was no까지 있지 않았습니다. Any books야. 여기다 no, not과 any로 나눠서 해석하면 되겠죠. There was not, 없었습니다. 어떤 책들도 in the library, 도서관에는 for the young students, 그 어린 학생들을 위한. I couldn't believe it. 난 그걸 믿을 수 없었습니다. I thought about ways. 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방법들에 대해서야. 어디로 가는? Library까지 가는. 자, 젊은 어린 아이 학생들을 위해 도서관으로 갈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I couldn't believe it. 나는 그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I thought about ways. 나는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도우리죠. 그럼 이러한 아이들을 그 다음에 자, thought 생각했다. 과거형이니까 여기 and 과거형이니까 이렇게 연결되겠죠. 그러면 나는요, 아이들을 도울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약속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그 선생님들에게. 뭐란 사실을? 이러한 사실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네요. 그럼 I would return, 내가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뭐뭐하다 라는 것 접속사 that이 여기에 있죠.
자, 그리고 뭐라는 것을 to the school이니까 그 학교에 with books니까 책들을 가지고 for a new library 새로운 도서관을 위한 책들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했습니다. 자, one of the teachers said to me 한 명은 뭐 중에 그 선생님들 중에 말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Many people have told us. 많은 사람들은 말을 해왔습니다. 우리에게 뭐라는 사실을. 그러면은 아, 문장이 나왔으니까 that이 생략됐네. They would come back. 그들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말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nobody ever has. 어느 누구도 지금까지 그러지 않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다음 봅시다. 자, after I returned to Kathmandu. 내가 돌아왔던 이후에 어디까지로? 카트만두로. 어디인데? The capital of Nepal. 네팔의 두 수도인데 그런 이후에 나는 썼습니다. 이메일을 누구에게? To my friends. 나의 친구들에게. 그럼 나는 친구들에게 이메일을 썼다. 완벽한 문장에 컴마 치고 ing 나오면 그렇지. 분사 구문이겠지. Ing는 뭐 뭐뭐 하면서 뭐뭐 해서야. 그러면 편지를 썼습니다. 부탁하면서 뭘 부탁해? 그들에게 그들이 뭐 해줄 것을 to send 보내줄 것을. 아, 이거는 목적어 그 다음에 이들이 보내는 거니까 to부정사로 나타냈죠. 왜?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아니면 목적격 보어에 나올 자리는 아, to부정사가 맞죠. 자, 그러면 다시 보면은 자, 내가 카트만두에 돌아왔을 때 나는 이메일을 썼습니다. 나의 친구들에게 부탁하면서 그들이 뭐 해줄 것을 to send 보내줄 것을 children's books 아이들의 책들을 to my father's home 나의 아버지의 집으로죠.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 있는. 나는 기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이 나왔으니까 여기도 that이 생략됐겠다. I would get 100 or 200 books. 내가 would get이니까 얻을 것이다 라는 것을 100 또는 200권의 책들을 the first month 첫 번째 달에. 그러나 자, 우리 to 다음에 ones, ones는 소유격을 나타내죠. surprise 하면은 무슨 뜻이라고? 그치, 놀랍게도죠. 그러면 to my great surprise니까 엄청나게 놀랍게도 3,000 books, 3,000권의 책들은 were collected야. 자, 모아진에다 였다니까 모아졌다. 수동태가 돼 있네요. 자, a year later, 한 1년 이후에 1999년에 my father and I, 나의 아버지와 나는 returned to the school, 돌아왔습니다. 그 학교까지로 with eight yaks야. 그러면 여기는 가지고란 뜻인데 또는 함께란 뜻인데 여덟 마리의 야크가 load라는 건 짐을 실탄데 짐이 실려진 채로 뭐를 가지고 책들로 짐이 실려진 채로 여덟, 아, 그러면은 책을 가지고 짐이 실려진 여덟 마리의 야크들과 함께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도 되겠네요.
자, I will never forget. 나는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The bright smiles. 그 밝은 웃음들을, 그 다음에 wide eyed. 넓게 눈 떠진 모습들을 of the kids. 뭐의? 그 아이들의. When they opened up their new colorful storybooks. 그들이 뭐 했을 때? 열었을 때 그들의 새로운 컬러풀한 다채로운 이야기책들을. It was the first time. 그것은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Many of them. 그들 중 많은 이들이 have ever seen이니까 본 적 있었던 또는 책을 본 적이 있었거나 또는 자, 잡아본 적 있었던 첫 번째였습니다. It was a life-changing experience. 그것은 인생을 ing니까 뭐뭐 하는 이죠. 바꾸는 경험이었습니다. 자, of them and for us요. 그들의 그리고 우리를 위해. 자, after my first book delivery. 나의 첫 번째 책 배달 이후에, 아, 여기는 명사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니? 전치사가 되겠네. 자, 그 이후에 I returned to my job. 나는 돌아왔습니다. 나의 직업으로. 그러나 something inside, 안에 있는 뭔가가, 자, inside me니까 내 안에 있는 뭔가가 had changed, 바뀌었었습니다. Although I loved my job, 비록 내가 사랑했을지라도 나의 직업을, I decided, 나는 결심했습니다. 뭐라는 사실, I would rather dedicate. 자, 우리 would rather라면은 차라리 뭐뭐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럼 차라리 뭐 하겠다, 헌신하겠다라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100%를 of my energy니까 나의 에너지에 뭐 하는 것에, 향상시키는 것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dedicate나 보통 devote 이런 뜻이 보통 헌신하다인데 목적어 나오고 뭐뭐에 또는 뭐뭐 하는 것에 해가지고 얘는 뭐가 된다? 아, 당연히 전치사가 되죠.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와? 그렇죠. 명사. 명사가 안 나오면 뭐라도 나와야 돼? 동명사. 그래서 뭐가 나왔다? 자, 그래서 여기 ing가 나왔다. 뭐 다음에 to 다음에 이런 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다시 보면은, 자, although부터 다시 계속하다 보면, 비록 내가 나의 직업을 사랑했을지라도 나는요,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차라리 헌신할 것을 나의 에너지의 100%를 향상시키는 것에, 뭐를, literacy라고 했으니까 읽고 쓸 줄 아는 것을 향상시키는 것에, 그것도 어디에서? developing country니까 발달을 하고 있는 나라니까 뭐가 되겠어? 개발도상국. 그럼 이미 발달한 나라는 뭐가 되겠다? 이미 발달한 나라는 developed country. 이렇게 하면은 이미 발달한 나라, 그래서 선진국이 되겠죠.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다음으로 가보면 Some of my friends told me. 자, 일부는 누구 중에, 나의 친구들 중에 말을 했습니다. 나에게 뭐라고 말했어? I was crazy. 내가 미쳤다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뭐 하기에 미쳤어? 포기하기에. 포기하다니. 그러면 자, 얘는 뭐라 그래? 그럼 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감정의 원인 이 정도 되겠네. 자, a great career니까 멋진 경력을 포기하다니 미쳤다라는 것을 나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millions of dollars니까 수백만 달러들을. 그러나 I told them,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I wasn't crazy. 나는 미치지 않았다는 것을. 왜냐하면 I was following, 내가 따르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heart야, 마음을. 다음 in 2000, 2000년에 I started an organization. 나는 시작했습니다. 한 조직을. called니까 뭐야? 불려지는 이네. Room to Read, 뭐 Room to Read라는 조직을. Since then, 그때 이후로 it was delivered about 7 million books and sponsored. 아, it has delivered니까 이게 뭔데? 이 조직이겠죠. 그 조직은요, 현재 완료니까 배달을 해왔습니다. 대략 7 million books니까 700만 권의 책들을. 그리고 has sponsored, 스폰서를 해왔습니다. The opening of more than 750 schools. 그러면 750개 이상의 학교들의 오프닝을, 자, 그러면 뭐 개원, 개교를, 그렇죠. 개교 학교니까 개교를 스폰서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7,000개의 library들을 in dozens of developing country. 우리 dozen은 원래 12개인데 dozens of 하면 수십 개의 이런 개가 되겠죠. 수십 개의 자, 개발 도상국들에서 자, 이만한 학교와 도서관에 뭐를요? 개원을 스폰서해왔습니다. I'm making less money. 나는 더 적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Than before. 예전보다. But I'm proud of what I'm doing. 나는 자랑스러워합니다. 뭐에 대해서? 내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합니다. 자, 그래서 자, 두산 실용영어 2, 자, 5과 두 번째 파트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